이제 저희랑 이제 경쟁이 될 만한 곳 아니면 그 외에 좀 다른 비슷한 그런 메뉴들이 어떤 식으로 좀 전략을 가지고 깃발은 처음에 어떤 식으로 시작하는지, 팀장님들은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또 그런 거 있잖아. 어디 쪽에 잘 들어오는지 봐주시는 분들도 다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을 받으면 처음엔 그 지역에 뭔가 이렇게 좀 도움도 많이 받을 수 있고, 최근에 뭐 저 아시는 사장님들도 그런 얘기 하더라고. 뭐 이제 배달 업체 같은 경우에 이제 또 많이 묶어가면서 배달 수익은 더 높은데 서비스 만족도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 묶어가니까 눈 올 때 영업 정지하고 뭐 어떻게 이런 불만을 갖는다고 바뀌는 것도 아니고, 배달 기사님들 뭐 추운데 되게 고생도 많고 하니까 도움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렇게 도움 받고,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부탁할 거나 또 저희가 또 처음 시작하면서 이렇게, 아, 네, 가시는 거예요? 아, 네, 네.
예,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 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아, 지금 포스라서 깃발 위치 수정은 여기서 하기가 좀 불편해서 저희가 뭐 사무실 들어가서 수정해 놓을게요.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아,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네, 네. 좀 누가 보면 너무나도 당연하고 불편하지 않게 막 뭔가 맛이 되게 막 특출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되게 기본기 하나하나에, 저 같은 경우는 막 비싼 돈 주고 어디 막 입점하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한번 왔을 때 그 좀 구석진 데인데 되게 괜찮아. 이런 느낌 최대한 연출하려고 뭐 이거 없으면 약간 잇몸. 배달 전문점을 꼭 하고 싶다고 그렇게 의뢰가 왔는데, 아, 사실 저는 좀 또 아시다시피 배달 전문점을 그렇게 좀 추천하지 않다 보니까 좀 뭐라 그래야 돼. 이 1인 매장을, 같은 1인 매장을 하더라도 좀 홀을 같이 운영을 해달라. 홀 한 테이블 원래 3개 놓으려다가 3개는 어떤 느낌이냐면 좀 그런 느낌 있잖아. 배달 전문점에서 마치 그 밥을 먹는 왠지 미안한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알죠? 그런 느낌 최대한 연출하고 싶지 않아 가지고 그래도 테이블이 어느 정도, 근데 너무 많아서 이게 한 8평 정도인데 너무 많아 가지고 이게 또 뭔가 이렇게 앞뒷사람 되게 불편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불편하지 않는 정도 영역 만들었고, 뭐 사실 여기가 자리가 되게 안 좋아요. 사실 배달 전문점 하려다가 홀을 한 2, 3천을 더 투자해가지고 하루에 뭐 10만원, 20만원이라도 더 팔면 난 그게 좀 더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그러다 보니까 뭐 어지간하면 좀 배달 전문점 말고 그래도 조그맣게라도 뭔가 좀 홀을 같이 그리고 포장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좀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중고 이거는 좀 새거. 그리고 홀에 있는 거는 당연히 새 거겠죠. 아니 그냥 뭔가 이렇게 좀 여기 매장 왔다가 좀, 아, 숨차. 이게 마스크를 겁나 끼니까 와, 진짜 미치게 호흡이 가빠 죽겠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와가지고 동선부터 시작해서 본인이 정리정돈 다 해라, 좀 이런 주의거든. 왜냐면 그렇게 했을 때 배우는 것들이 있어. 머릿속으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그려보면서 본인이 아, 손님이 이 정도 몰렸을 때 내가 여기에 이렇게 여기에 뭐가 있으면 참 좋겠구나, 이런 걸 생각하면서 사실 이게 도움이 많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내가 제일 잘하기 때문에 내가 알아서 다 해줄 테니까 너는 와서 장사만 해라, 좀 이렇게 가는 건 조금 좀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나 알지? 스타일. <laughs> 컵 같은 거, 이중물컵, 되게 빠딱빠딱한 거, 뭐 잔 같은 거, 소주잔, 엿다 마시면 또 그 어떤 그립감이 있는데, 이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소주잔에 주면 되고, 뭐 맥주잔도 마찬가지고, 몰라, 그냥 뭔가 되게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 주류 회사에서 주는 플라스틱 물통 안 쓰고, 아, 이거 밥그릇 겁나 <laughs> 무게감 있는 거, 할아버지 이제 제사상에 오를 만한 그런 되게 크고 무거운데 생각보다 밥이 많이 안 들어가. 이런 좀 재밌는 소품 같은 거.